그리고 유튜브 찍을 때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다려.
여러분 부계정으로 한번
일로 와요. 내가 있어요.
피키티비님과 한번 해볼 거예요.
저 화살 보이나요?
중간에 튕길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맞네. 지금 형과화면 보고 있는데 왜 그래?
이건 부계정입니다. 뭐 심심해서 이 클랜에 가입했고요.
어우.
렉이 보이시나요?
근데 내가 잘하니까.
으이씨, 으아, 아, 죽었어요.
좀비가 순간이동을 하는데요.
지금 렉이 엄청나게 하지만 피키님이 누굽니까?
아이, 니마. 전설의 레전드.
아처 돌진으로 깬 사람이죠. 피키님이 되게 잘하세요.
<laughs>
랩은 31렙밖에 안 되시지만. 자, 쓰세요.
뭐라고 했나? 가자! 오!
피키님을 믿고.
오, 오, 오. 가라!
봐봐요. 다른 분들이, 빠른 렙 낮은 분들 이렇게 판단력이 빠르지 않을 거예요.
아.
아, 렉으로 죽으셨네요.
아니, 좀비가, 잠시만. 잠시만요, 이거. 이거 약간 설정이 이상해요.
렉이요.
이마 이거 설정이 이상해요. 안 되겠어. 나 메딕으로 돌진했어. 메딕으로 돌진했어.
제가 케빈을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
난 이거 무제한이거든. 봐봐, 봐봐, 봐봐. 내려, 내려, 내려.
유튜브 잘리고 있습니다.
내 그리고 눈동자도 무제한 있거든.
나 여기 부계정에 달토끼 유비나 무제랑,
형 그냥 여기서 잠수 타고 있어. 내가 그냥 할게.
저 여기서 달토끼 유비나랑 그 피팅 모델 강화율 무제가 있거든요.
내 일부러 죽었어. 빨리 와. 돌진! 이분이 누구십니까? 빼고를 너무 못하는 사람이죠?
트롤한다.
그래, 해. 해.
말 안 듣는 준호.
준호? 아니, 준호는 지금 사촌 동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준호는 저희가 제일 귀여운 사촌 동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니, 바보야. 대시 쓰라고.
유튜브 잘려나가고 있습니다.
트롤하지 좀 해주세요.
아, 죽었네요.
누구예요? 도티코아님 있어.
그리고 보면은
지금 현재 렉이 엄청 걸린 상황입니다.
저도 렉 많이 걸리거든요? 잠시만.
님은 아이폰이어서 렉 겁나 안 걸리잖아요.
아, 어쩌라고요.
아, 이거
제일 안 좋은 조합으로 가죠.
님아, 이거 싫어요. 아니요.
그럼 이거 하자, 둘이서. 둘이서, 랄랄라.
네, 여러분 지금 방송한 게 잘렸거든요? 혹시 만약 올라가 있다면 그 부분을 해서 보시는 걸.
둘이서, 랄랄라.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난다. 청새치 공격! 아, 청새치 공격하는데.
자, 이 다음에 에비 하드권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아, 애비 하드권 없지를.
저는 있는데 피키티비님이 아직 못 얻으셨거든요.
하드 먼저 한 판 하세요, 저.
저는 100억.
아니, 언터해야지, 바보야.
자, 잠시만요. 기회가 있으세요. 제가 어그로 끌게요. 한번 좀생으로 가봅시다.
멈춰!
좀생으로 가봅시다.
아, 저는 이렇게 좋아서 모르겠어요.
자, 죽었습니다.
어? 칸다.
피키티비님 칸짝 걸리셨고요.
아, 개새끼야, 이래야.
자, 그럼 여러분 바로, 바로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요, 이거 편집 안 되거든요.
일로와.
잠깐만요. 클랜 몇 렙인지 한번 클랜룸 입장해볼게요.
아니, 니마.
왜? 죄송합니다. 렉이 많이 걸려요.
아, 공격이 터졌다 하면. 잠깐만. 혼자 패딩이 없어. 아, 여기서 구매하는 거야, 빈지노? 뭐야? 없네, 빈지노가.
클랜룸이 좀 넓긴.
어떤 팔기 빈지노.
아, 2렙이야. 뭐야, 클랜룸.
아, 진짜네.
여기 비밀 공간!
빈지노.
비밀 공간.
잠시만요. 여기 빈지노가 없는데요. 아, 여기 있네.
이거는,
그거 잘못하면 액정 깨진다고.
여러분, 부계정을 과연 받아주시겠지?
한번 저는 의제쇼를 이제 해볼까요? 아, 제가 오늘
의지 히어로 콘텐츠 하러 안 왔습니다. 아, 아쉽게 방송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딴 방송을 나중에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지금 못 찍는 상태여가지고.
야, 뭔 소리야. 니가 왜 내 유튜브 찾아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알았어,
저는 혼자서
아,
하겠습니다.
하드?
안 돼.
왕구 확보 보상 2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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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방장님이 잠수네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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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늘 부계정도 키울 겸.
부계정 그거 몇 렙까지 갈 생각이야, 영아?
글쎄, 계속 키우려고.
형, 나 있잖아, 왕의 보상 2개로 받았는데, 원래 왕관 10개였는데 12개 줬다? 아, 그 구성은 이제 긴장한 것 같아. 제가 이거 형보다 의지의 혀를 잘하지 않습니까, 또.
아닌데요.
800점 가봤어?
네.
언제 기록 보여주자.
옛날 옛적에.
옛날 옛적에 우리 형아는 우리 여자친구한테 차였지. <laughs> 유비 누나 안 한대?
뭔 소리.
콜라연 유튜브?
어.
콜라연지 유튜브.
잔다나.
콜라연지 유튜브 다? 벌써 다? 콜라연지가? 나 처음에 콜라연지 유튜브 뜻을 몰랐는데, 아, 콜라연지구나 이러고 이제 알았어.
캐릭터 중, 리니지 캐릭터 중 콜라연지가 있어.
알아. 아, 그거 되게 귀엽어. 하고 싶었거든. 근데 우리가 진짜 유튜브야. 진짜 사진 유튜브. 시간이 흘러, 시간 때문에, 시간차 때문에, 너무 못해. 뭐야? 엠블럼 따?
어, 비통이.
두 개 되는데? 나 강화도나 일자지마 너무 빨라. 랄라. 시간차는 있잖아 말이야. 좋은 거야 자기가 성장한다는 거니까.
으아. 저는 비통역을 아까 땄는데 버그로 안 얻어졌습니다.
네, 저도요.
그래서 진짜 많은 이제 부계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와, 여기 무슨 위험하네. 아니, 이거 이상해. 좀비 갈 때는 여기 겁나,
우리가 맞추자.
우제 히어로 할 때 여기 겁나 많이 걸리는데 좀비 갈 때는 여기 겁나 많이 안 걸려. 게임 사는가? 게임 사정인가? 아, 나. 아, 최고 강하다. 내가 믿을 만한 애는 역시 무적이고. 아니, 여기 지옥이.
킹킹킹킹.
아, 오늘은 진짜 제가 오늘 저녁에 그 크리스마스 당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못 봐요. 다시요?
역시 어디로 들어가나요?
저는요.
저 좀 살려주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형, 너 부캐가 뭔지 알아?
아?
너 부캐가 뭔지 알아? 이제 이야기 부캐?
이거 피 원래 이렇게 많았나요?
그 네스트박스가 부캐예요, 제가. 네스트박스가 충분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합니다. 무적이에요. 쇼갈. 이 쇼갈이라는 노래가 있네. 신기해. 나이스. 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우, 나.
You are beautiful. 아, 형아. 우리가 만든 거 있잖아. 우리가 오늘 노래 그 가사를 꾸몄거든? 그게 유튜브에 올라간대. 우리 1학년 6반이 노래 가사 꾸민대.
그래.
부럽지?
어. 아, 맞다. 저희 동생 1학년이에요.
아, 네. 아, 몰랐죠. 제가 지금 나이랑 얼굴 뭐 그런 거 다 숨기고 있었는데 드디어 알려드리네요. 아, 짜증나. 갑자기 형아가 내 데스 뺏으니까 짜증나. 아, 나 뭐 할까? 아니, 쿠키런 많이 접속 안 하면은 이 닉네임 뜨면서 만약에 닉네임이 좀비고라고 치면 좀비고님 왜 이렇게 안 하세요? 뭐 쿠키들이 걱정해요 이러기 때문에 저 한번 좀비고 한번 한번 해보자. 쿠키런을. 시즌3야. 벌써 시즌3다 쿠키런이. 그치? 20큐브 100개 실화냐? 어, 뭐야? 형아! 응. 너무 뭐야? 어, 너무 귀엽다, 젤리. 아, 샌드박스는 진짜 끝났다. 아, 여기서 왜 야, 고마워, 쿠키. 쿠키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나 칼로리 그거 받았어, 형아. 아. 한 번에 도장님! 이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이크, 뭐야? 뭐야? 쿠키우유소. 뭐야, 천사맛이 나왔어. 천사맛은 내가 있는 건데. 알았어. 1, 1, 1, 1.
아, 강퇴됐어. 렉 걸린다고 왜 강퇴돼? 여러분, 그럼 빠이요.